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대한광통신 보겠습니다. 코스닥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일반 전기전자 업종입니다. 시총이 한 이천억 정도 되고요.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으로. 얘도 변동폭이 엄청나게 큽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하죠. 이때 지지를 잘 했었어야 되는데 지지를 못하고 깨져버렸죠. 다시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갔습니다. 다시 여기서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못해줬죠. 얘가 장기적인 우상향을 하려면 이 자동 추세선 위에서 놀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사천 원대, 사천 원대 위에서 한번 튕겨 올라간 다음에 여기를 조정을 받으면 다시 우상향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죠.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이십일선 깨져버리니까 떨어져 버렸죠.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 보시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매도세가 좀 나온다는 얘기예요. 고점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고, 근데 매도세가 확 약해졌죠. 확 급감했습니다. 그러면서 올려버렸어요. 얘를 누가 올렸나 볼까요? 외국인, 외국인은 다 팔아버렸는데 기관하고 개인이 들어왔죠. 기관이 조금 약간 갑작스럽게 무슨 이슈가 있는지 갑작스럽게 많이 들어왔어요. 뉴스를 봐도 뉴스가 뭐 크게 없습니다. 대한광통신 공시사항에는 뭐 크게 뭐 내용은 없습니다. 보시면 유월 십오일 날에 기관이 십구만 주를 대량 순매수했다. 십구일 날 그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크게 뭐 내용이 없네요. 이때 일단 그럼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일선 뚫어버렸죠. 뚫어버렸는데 거기서 약간 밀렸어요. 위에는 뭐가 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백팔십일선 이유가 있어요. 여기를 다 뚫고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월봉상으로도.
조정을 지금 잘 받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바닥 잘 체크하시고요. 자동 추세선 밑바, 밑바닥 천구백 원 선 여기를 깨지 않는다 그러면 좀씩 좀씩 매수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 그리고 사천 원대 여기를 한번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올려버리겠죠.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좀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죠. 조금 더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가든지 아니면 힘이 좋으면 튕기져 올라가겠지만 일단은 수급은 기관이 들어왔다는 게 좀 크죠. 여기서는 중요한 자리에서 기관이 들어왔다. 그밖에 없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백이십일 선 중요하다 했죠. 그죠? 여기 이때 잘 계속 두드려 맞고 내려오죠. 그러면서 좋은 모습을 볼 뻔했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탈해 버렸습니다. 이탈해 버리니까 확 밀어버리죠. 백이십일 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그러면서 십오일 날 이때쯤에 중요한 자리 여기를 막 여기를 지지받아서 기관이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 그 이슈로 튕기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백이십일 선 뚫고 좋은 모습은 보였어요. 수급도 막 들어왔고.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백이십일 선을 얼마나 잘 지지를 해주는지, 이 위에서 얼마나 잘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지 모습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백이십일 선이 내리막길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드려, 두드리면서 백이십일 선 두드리면서 횡보 만들고 다시 우상향으로 만드는 모습을 다 보이고 나서 들어가는 것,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지금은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 다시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수평으로 만들어지는 게 보셔, 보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계속 툭툭 치면서 백이십일 선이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 그때 조금 더 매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백이십일 선을 일단 뚫었다. 거기에 큰 위안을 가지시고요. 뚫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칠백 원대 여기를 이 자동 추세선 여기서 얼마나 잘 조정을 받는지 이탈하지만 않는다. 저 같으면 이 가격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 같습니다. 이천이백구십 원, 그러니까 이천삼백 원대 여기를 종가상으로 계속 지지를 해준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일 선을 확실하게 다시 뚫고 지지받는다 그러면 그때 다시 집중을 매수를 해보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다 그거 하나밖에 없고요. 모양을 좀 더 만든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겠다. 여기를 잘 조정받으면 금방 삼천오백 원대 여기 다시 전고점 뚫을, 뚫을, 뚫으려고 올라가겠죠. 지금은 이 가격대에서 잘 조정을 잘 받는다 그러면 삼천오백 원대는 가고, 다시 삼천오백 원 잘 지지받는다 그러면 또 사천 원대 이런 식으로 다, 단계별로 올라가겠죠. 대한광통신 얘는 기관이 올렸기 때문에 기관 수급이, 기관 수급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기관이 팔고 나간다 그러면 무너질 가능성이 좀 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